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봉구 방학동 효성 하이타운 아파트 백일 동 천삼백육 호 삼십이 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이 분밖에 안 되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육억 이천사백만 원에 시작하여 이 회 유찰되어 삼억 구천구백삼십육만 원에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효성 하이타운 주변에 삼익 세라믹 아파트, 벽산 아파트, 쌍문 금호 아파트, 쌍문 청구 아파트 등 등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대단지 아파트 못지않게 인프라 형성, 생활 편의시설 발달, 삼십이 평 평수에 비해 저렴하고 착한 가격, 넓은 주차장, 살기 편한 아파트입니다. 유튜브 혹시 경매 날짜 지나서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아파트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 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단타 치실 분은 고율의 양도소득세보다 적은 세금의 매매, 매매사업자 등록 후 매도하면 됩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갈 경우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자면 전입신고도 안 되어 있는 세입자에게 대항력을 인정해주는 법이 있습니다. 대항력을 인정해준다는 것은 낙찰자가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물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경매 지식을 가르쳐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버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나이 드신 분은 오늘 배운 걸 내일 잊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노력으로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삼십 년, 삼십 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